정치권과 학계, 전문가들이 기업의 핵심 사업 부문을 떼낸 뒤 상장시키는 쪼개기 상장에 대해 공식적으로 논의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. 이들은 쪼개기 상장 과정에서 기존 주주들이 일방적으로 희생돼선 안 된다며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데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. 이용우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입법조사처와 함께 6일 오후 한국거래소 컨퍼런스홀에서 모자회사 쪼개기 상장과 소액주주 보호 관련 토론회를 개최하고 이 같은 논의를 했습니다. 앞서 이 의원은 작년 국정감사에서 쪼개기 상장으로 대주주는 지배력과 이익을 강화하는 한편 모회사 주식에 투자해온 소액주주는 일방적으로 피해를 보고 있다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.
물적 분할에 의한 자회사 설립과 상장이라고 하는 현상이 발생을 했었고, 그로 인한 이해상충으로 인해서 모회사 주가가 현저하게 떨어지고 소액주주의 피해가 발생하는 사례가 종종 발생을 했습니다.
실제로 SK이노베이션의 경우 한 달 20일 만에 주가가 22% 폭락했으며 과거 현대중공업의 물적 분할에 따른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LG화학의 배터리 사업부의 경우에도 물적 분할 발표 후 주가가 크게 하락한 바 있습니다. 이에 토론회에서 발제를 맡은 이관희 서울대 교수와 이상훈 경북대 교수 등 전문가들은 본질적으로 기업의 주주이익 보호 의무를 강화하는 방안의 입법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. 물적 분할이 모회사 주가 및 밸류에이션 하락, 배당권 등 주주이익 탈취 등의 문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일반 주주들에게 어떤 식으로든 손실을 보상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. 이 밖에도 기존 주주들에게 자회사 주식의 우선 배당권을 부여하거나 신주 인수권을 주는 방식, 기업이 기존 주주들의 주식 가치가 떨어지기 전에 매수해주는 반대매수 청구권 부여 등의 방안이 논의됐습니다. 뉴스토마토 우연수입니다.